새언니 마실 것 좀 주세요. 오늘 오디션 진짜 붙고 싶었는데. 진짜 간절했는데. 가고 싶었어요. 서울이요. 언니, 나 어디가 고장난 것 같아요. 남들한테 다 있는 뭔가가 나한테는 없어요. 이런 얘기를 어떻게 남한테 해요. 내 얘기하면 무서워할걸요. 오빠한테는 더 안 되죠. 남편이잖아요. 나를 이상하게 생각할 것 같아. 정말요? 오빠는 나 사랑하지. 가끔은 오빠가 날 혼자 두고 떠난 게 너무 원망스러워서 오빠가 죽었으면 해. 진심이야. 나 다른 남자들이 궁금했어. 내가 다른 남자랑 잤다는 얘기 듣기 싫겠지? 근데 정말로 딱 한 번이었고 실수였어. 내가 원한 건 그 남자가 아니라는 걸 알았어. 나 전부 예전으로 되돌려놓고 싶은데 방법이 안 보여. 오빠, 나 항상 오빠 마음을 떠올리려고 노력했어. 오빠는 좋은 사람이잖아. 난 오빠 같은 남자랑 결혼해서 진짜 행운이야. 그래서 오빠가 질투를 느끼는 게 싫어. 질투는 사람의 마음을 썩어가게 만드는 최악의 감정이잖아. 찍고 짓이기고 구겨서 그게 얼마나 고통스러운지 나 알아. 인생을 쉽게 사는 사람들을 보면 그런 감정이 들거든. 나 원래 좋은 사람 아니야.
오빠가 여기 우리 집에 처음 왔을 때 나 알았어. 오빠는 여기랑 급이 달라. 나는 평생을 여기를 벗어나려고 몸부림을 쳤고 오빠랑 결혼하고 오빠 따라서 서울로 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어. 오빠가 내 해결책이라고 믿었어. 그래서 내 본 모습을 절대 안 들키려고 했다. 완전 속았지? 그리고 나 오빠 가족들 만나러 서울 처음 갔을 때 있잖아. 그때 아, 진짜 내가 꿈에서만 보던 내가 평생 바라던 그런 곳이었어. 근데 오빠는 그런 삶을 원하지 않는다고. 나랑 여기에 처박혀서 낭만이니 여유니 그런 거 그런 식으로 살고 싶다고 해서 나 너무 화가 났어. 어떻게 나한테 그럴 수가 있어? 내가 이렇게 싫어하는 거 알았으면서 어떻게 그렇게 이기적이고 잔인해! 내가 그렇게 잘해줬는데! 심지어 뱃속에 우리 아이까지 있었는데? 오빠 나 엄마가 되고 싶었던 적 없었어. 내 안에서 생명이 자라는 느낌이 역겨웠어. 나를 빨아먹는 징그러운 존재 같아. 어떻게 다른 인생을 책임지라는 거야? 사는 건 이렇게 무섭고 우울하고 힘만 드는데. 아이가 유산되니까 좀 편해지더라. 근데 오빠는 그 와중에 일하겠다고 혼자 서울로 갔지. 왜 나만 두고 갔어? 이런 기분 싫어. 내가 너무 불쌍해. 평생을 왕자님처럼 산 오빠도 이런 기분을 알까? 모르겠지? 오빠는 완벽하니까. 아, 하나님은 오빠한테는 관대한가 봐. 내 기도는 절대 안 들어주는데. 나도 이런 식으로 살고 싶지 않았어. 나도 사랑받고 싶어. 나도 오디션 붙고 싶어. 나도 TV에 나오는 걔네들처럼 박수 받고 사랑받고 예쁨 받고 싶었어.
근데 나 무서워. 내가 평생 여기 이 시골 바닥에 고여있으면 어떡하지? 나 무서워. 오빠가 돌아와서 나를 무섭게 이상하게 생각하면 어떡하지? 나도 알아. 나 나쁜 짓 했어. 사람을 죽였어. 아니, 그 남자가 자기랑 잔 걸 오빠한테 다 알리겠다고 해서 나 너무 힘들었어. 그래서 고통이 뭔지 알려주려고 죽였어. 근데 엄마랑 싸우다가 잠깐 진짜 슬쩍 밀쳤는데 엄마가 그렇게 죽을 줄 몰랐고 아빠도 죽을 줄 몰랐어. 나 죽어버렸어. 내가 나쁜 마음으로 그런 게 아니야. 나도 너무 힘들어서 그랬어. 나도 좀 편해지고 싶어. 오빠, 내가 다 망쳤지. 내가 얼마나 더 감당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. 나 너무 힘들어. 그냥 여기를 우리만의 집으로 만들자. 오빠 말대로 여유롭고 낭만 있는 우리 집으로 만들자. 내가 용서해줄게. 나 용서할 수 있어. 오빠가 옆에만 있어주면 오빠가 원하는 사람이 될게. 옆에 있어줄 거지? 나 혼자서 너무 힘들어. 안 될 것 같아. 우리 서로 사랑해줄 수 있잖아. 나도 오빠를 위해서 사랑할게. 죽음이 우리를 갈라놓을 때까지 평생 사랑하자. 나 그냥 사랑받고 싶었어. 사랑을 못 받아서 요새 너무 힘들었거든. 새언니, 내가 무서워요? 나 어디 아픈 거 같아요? 다행이다.
저 언니가 잘 돼서 좋아요. 오디션이요. 언니는 오디션 붙을 자격이 있어요. 괜찮아요. 저 상처 안 받아요. 내가 안 되면 언니라도 돼야 좋죠. 진짜 거짓말 그만해도 돼요. 넌 원하는 건 결국 다 같더라. 인생을 너무 쉽게 살아. 어디가? 아무한테도 말 안 할 거지? 나 오빠 진짜 사랑해. 내가 다 수습할 수 있어. 내가 전부 다 되돌려 놓을 거야. 알겠지? 가봐요.